안녕하십니까. 나홀로 떠나는 해외여행의 유튜버 이상욱입니다. 지금 거의 오후 6시가 다 돼가는데요. 연화산의 진돗개 CD와 같이 왔습니다. 해가 이제 길어져서 그런지 아직까지 등산하는데 별 지장이 없습니다. 진돗개 CD 녀석 아직까지 차 타는 걸 굉장히 싫어하는데요. 차를 타면 이렇게 멋진 연화산에 오는 걸 모르고 아직은 차 태우면 침을 흘리고 밖으로 빠져나가려고 굉장히 발버둥을 치다시피 하는데 억지로 태워가지고 왔습니다. 지금 당장 좀 고통스러워도 훈련을 해야 나와 계속 동행을 할 수 있기 때문에 CD를 강제로 태우고 왔습니다. 산책자의 단상, 이 시간에는 나의 신앙적 어리석음에 대해서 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정말 CD가 차 안에 갑작스럽게 태워지니까 어리둥절한 것처럼 내가 CD보다 더 어리석은 인간으로서 신의 뜻을 알 수가 없으니까 고비고비마다 그렇게 불안해하고 때로는 고통스러워하는 삶을 많이 살았던 것 같은데요. 20대에는 정말 성경을 읽으면서 용서받지 못할 죄라는 게 발견됐는데, 세상에 신이 용서하지 못하는 죄가 있는가? 왜 용서받지 못할 죄라고 했는가? 인간의 죄를 담당하고 성자 하나님이 인간의 몸을 입고 와서 십자가에 못 박혀서 인간의 죄값을 다 치렀는데, 그럼 용서받지 못할 죄는 도대체 무엇인가? 나는 그럼 그런 죄를 범한 게 아닌가? 그런 고민을 굉장히 심각하게 20대 하면서 그게 거의 30대도 이어지고 간헐적으로 40대, 50대까지 나를 굉장히 괴롭혔는데, 정말 지금은 물론 그런 문제들이 해결이 됐습니다만은, 성경에 나오는 말씀을 문자 그대로 해석하고 그렇게 해서 빚어진 그런 나의 어리석음이 아니었던가 생각이 듭니다. CD 잘 따라오나? 뒤에 잘 따라옵니다. 지금 이렇게 잘 따라옵니다. 정말 신 앞에서 나는 CD보다 더 어리석은 그런 존재라는 생각이 새삼 듭니다. CD는 그래도 나를 주인이라고 잘 따르고 믿는데, 나는 60평생까지 신을 믿는다고 하면서도 나의 믿음이라는 게 너무나 허약하다는 것을 느끼면서 나의 어리석음을 자책하지 않을 수 없습니다. 기독교에는 구원과 구원 이후의 성화 과정이 있는데, 저는 여전히 신앙에 있어서는 아직까지 초보에 머물러 있는 게 아닌가 그런 생각 마저 듭니다. 정말 절대적으로 신을 믿고 내 모든 불안이나 염려 이런 것들을 신이 가장 좋은 길을 열어주기 위한 하나의 어떤 그런 통과 제의로 생각하고 믿고 나가면 되는데, 그게 알면서도 잘 안 된다는 거죠. 그래서 성서의 사도 바울이 오라 나는 곤고한 사람이로다. 이 사망의 몸에서 누가 나를 건져내랴, 그렇게 탄식하던 그런 구절을 떠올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CD가 갑작스럽게 차량에 태워져 가지고 어리둥절해서 고통스러워하는 것처럼, 그러나 주인과 연화산 등산이라는 멋진 그것을 위한 통과제인데 그걸 모르고 뛰쳐나가려고 하는 CD처럼 앞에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여전히 그런 존재에 불과한 나를 다시금 깊이 반성하면서 앞으로 정말 보다 성숙한 그런 크리스찬이 되어야 되겠다. 나의 신앙적 어리석음을 하루속히 이제 벗어날 수 있어야 되겠다. 그런 생각을 연화산을 오르면서 해봅니다. 정말 연화산을 CD와 함께 이렇게 산책하면서 나의 어떤 삶을 되돌아보고 또 사유를 정리해보는 이런 시간, 정말 멋진 시간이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횡설수설이지만 앞으로도 계속 산책자의 단상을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오, 정말 나의 신앙적 어리석음 이어 언제 성숙한 그런 온전한 신앙인이 될 수 있을지 탄식하면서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